더 강력해진 애플펜슬 프로, 아이패드와 얼마나 잘 맞을까요? MX 이디 삼 KH/A 모델은 아이패드 유저라면 누구나 혹할 텐데요. 업그레이드된 성능과 새로운 기능으로 드로잉, 필기 경험이 확 달라질 거예요. 스퀴즈 제스처, 배럴 롤, 햅틱 피드백 덕분에 창작 활동이 훨씬 효율적으로 변하고 애플펜슬 찾기 기능은 분실 걱정까지 덜어주죠. 가격은 살짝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아이패드를 전문적으로 쓰는 분이라면 후회 없을 거예요. 특징을 정리해보자면 정밀하고 자연스러운 필기감은 기본, 스퀴즈, 배럴 롤 같은 편리한 제스처 기능에 아이패드와의 완벽한 호환성까지 갖췄다는 거죠. 창작 활동 효율을 높여주는 건 당연하고요. 실제 사용자 후기를 들어보면 애플펜슬 일 세대 쓰다가 프로로 바꾼 분은 완전 신세계라고 하네요. 디자인부터 고급스럽고 그립감도 훨씬 좋대요. 특히 스퀴즈 기능은 혁신 그 자체. 펜을 쥐는 것만으로 단축키 실행이 가능해서 작업 속도가 엄청 빨라졌다고 합니다. 펜 반응 속도도 훨씬 빨라지고 delay도 거의 느껴지지 않아서 만족스럽다는 평. 기존 애플펜슬 이 세대 유저도 프로 모델 써보니 돈이 아깝지 않다고 하네요. 스퀴즈 기능으로 자주 쓰는 도구를 바로 전환할 수 있어서 작업 속도가 훨씬 빨라졌대요. 펜촉 기울기에 따른 표현도 섬세해지고 필기감도 훨씬 좋아졌다고 하니 아이패드로 그림 그리거나 필기 많이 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할 만하겠죠?